주시면 돼요. 소리 질러! 안 돼, 안 돼. 약해, 약해. 더 크게! 소리, 오! 박수! 야, 이거 어떻게 하신 거예요, 이거? 아니, 소리 묶여있는데 마술을 할 수 있겠어요, 이게? 와, 대단하십니다. 다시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야. 자, 지금부터는 마술쇼를 감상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도망가지 말고 일로 와, 서 있어, 서 있어. 자, 일단, 아, 같이 해야지. 일단 내가 우리 동네 이웃 사촌들 그리고 우리 가족분들에게 선물 하나 드리려고요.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 제가 요 스카프
노래는요, 날 믿고 따라와.
여러분 다 따라갑시다. 갑시다.
자, 준비됐으면 바로 갑니다. 음악 주시고, 여러분들은 박수 주시고, 옆에서 우리 난간 분들은 아, 나 선물 못 받는 거 아니냐 하는데 신나게 놀면 줍니다. 지금부터는 옆에 난간분들 줍니다. 받은 분들만 소리 질러! 좋아요. 준비됐죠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노래하는 세션 장구 놀자의 김상희입니다. 지금부터 날 믿고 따라와 함께 가실까요? 음악 주세요.
예! 호호! 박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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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! 추워, 추워. 박수 쳐야 춥질 않아. 박수, 박수! 잘 친다! 하하하! 짜라짜 따라와! 박수, 박수! 잘한다, 소리 질러! 장구의 여신! 잘한다, 잘한다. 날 믿고 따라와! 좋아, 좋아! 전부 다 지금 장구만 보고 있어요.
좋아, 좋아. 자, 자, 자. 좋아, 좋아, 좋아. 잘하는 생각하시며 소리 질러! 안 들려, 안 들려. 소리 질러! 우리 선생님들만 소리 질러! 야! 좋아, 좋아! 다시 손 위로! 손 들어! 손 위로 들고 손 들어, 흔들어! 다 같이! 좋아, 좋아! 아! 좋아, 좋아! 하! 좋아, 좋아! 헤이, 헤이, 좋아, 좋아! 헤이, 헤이, 좋아, 좋아! 와, 지금까지 장구!